할렐루야, 우전 전도사입니다. 창세기는 총 50장으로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성경을 통틀어 예수님을 가장 닮은 사람입니다. 요셉의 생애에는 사랑을 받고 미움을 받았으며 낮아지기도 했을 뿐만 아니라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17세에 구덩이에 빠졌던 요셉이 노예와 죄수로 전전긍긍하다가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이야기, 가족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세상 사람들을 살렸다는 이야기는 결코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지, 어떻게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지 알 수 있는 구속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고난과 시련이 닥쳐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고난의 의미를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고난 가운데 모든 세상 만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온 몸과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성경에는 섭리라는 직접적인 용어는 없으나 세상 만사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와 돌보심에 대해 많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섭리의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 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형 유다가 베냐민 대신 자신을 종으로 삼아주기를 간절히 청할 때 요셉은 더 이상 감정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형제들만 남겨놓고 모두 물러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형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배려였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형제들의 죄를 드러낼 필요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드디어 나는 요셉이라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 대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20여 년간 쌓였던 그의 슬픔과 외로움과 그리움이 뒤섞인 감정의 큰 울음소리는 바로의 궁중에까지 들렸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형제들이 지금까지 은밀하게 누구에게도 밝히지 못하고 숨겨둔 자신들의 범죄 사실이 드러나고 맙니다. 유다는 창세기 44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라고 회개했으나 그 죄악에 대해 소상히 드러나지는 않았던 것을 요셉 스스로 드러낸 것입니다. 형제들의 가슴 은밀한 곳에서는 동생 요셉을 은 20에 팔아버렸고, 그리고 그것을 아버지께서는 동생 요셉이 죽었다고 거짓말한 것이 지워지지 않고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자신들의 입으로는 결코 소상히 말하지 못하는 것을 당사자인 요셉이 직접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말하면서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되었다는 설명을 듣게 됩니다. 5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본문에서 탄탄하지 마소서라는 말의 뜻은 당신들 스스로에게 화내지 마소서입니다. 자신들이 팔았던 동생 요셉이 애굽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진 총리가 되었으니 죽을 죄를 지은 것이라고 스스로 비관하지 말라는 권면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화내지 마소서와 함께 일시적인 금지를 나타내는 것이며 일단 마음을 진정하고 자신의 설명을 들으라는 의미입니다. 요셉은 이스라엘 안에서 벌어진 모든 행위 주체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자리까지 있게 되었음을 설명합니다. 자기들의 죄가 밝혀짐으로 두렵고 놀라서 말도 못하는 형들을 위로하며 자신이 어릴 적 꾼 꿈으로부터 시작하여 이 모든 일의 중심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설명해 줍니다. 섭리란 무슨 뜻인가요? 섭리라는 말의 라틴어 프로비디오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하나는 미리 본다라는 예지를 의미하고 다른 하나는 미리 알고 대책을 세운다라는 의미입니다. 국어사전에서는 섭리를 자연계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와 법칙이라고 정의했고, 종교학에서는 섭리란 신 또는 신적 존재의 피조물에 대한 계획과 의도를 말한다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그리스도교 신학에서는 섭리를 세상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본문에서 보내셨나이다 라는 동사가 참 중요합니다. 보내셨나이다에 해당하는 쉘라하니 기본형 샬라흐, 보내다라는 뜻을 지니나 성경에서는 많은 경우 하나님의 말씀 곧 구원이나 재앙에 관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사자를 보낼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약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인 70인역은 샬라흐를 아포스텔로라고 번역하였는데, 이 말이 신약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 전파를 위해 보내신 사도를 의미하는 아포스톨로스, 곧 보냄을 받은 자의 어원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요셉이 당신들 앞서 나를 보내셨나이다 라고 한 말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기에 먼저 애굽으로 보냄을 받은 자가 되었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강조합니다. 결국 요셉 자신이 총리가 된 것은 자신의 뛰어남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위하여 자신을 사용하셨음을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로 된 일임을 거듭 증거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겪은 엄청난 수난이 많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뿐만이 아닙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의도적으로 왕궁으로 들어갔나요? 모세가 작정을 하고 광야로 도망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도구로 사용하신 것뿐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에 미리 보내셨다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합니다. 또 그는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세우셨다고 두 번이나 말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수르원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적 섭리자이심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요셉은 계속 말합니다. 요셉은 2년 동안 기근이 있었지만 앞으로 5년이나 더 지속될 것이다 라며 하나님의 계시를 알려주며 아버지와 가족들을 자신이 있는 곳에서 가까운 고센 땅으로 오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아비와 가족들을 애굽으로 불러들이는 이유는 극심한 7년 기근 중 아직 2년밖에 되지 않았기에 가족을 기근에서 구원하기 위함이며 늙으신 아버지를 가까운 곳에 계시게 하여 효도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요셉이 가족들을 위해 특별히 나일강 동부 삼각주 지역을 택한 이유는 자신이 살고 있는 곳과 가까우며 유목민의 가축을 위한 넓고 풍부한 초장이 있으며 농사짓기에도 매우 비옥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이는 자신의 말을 신뢰하도록 강조하는 히브리인들의 문학적 표현입니다. 요셉은 거듭해서 이미 늙은 야곱을 모시고 내려올 것을 형제들에게 당부할 뿐만 아니라 야곱을 설득시킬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은 어린 베냐민뿐만 아니라 모든 형제들과도 하나하나 포옹을 나눕니다. 이런 요셉의 행동은 이전에 그 형제들이 그에게 범하였던 모든 잘못들에 대한 용서를 직접 몸으로 체험해 보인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그 형제들은 비로소 죄책감에서 해방되고 마음의 평안을 얻은 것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과 화해한 것과 같이 인간이 그 형제와 화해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한편 요셉의 형제들이 왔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애굽 왕은 많은 곡식과 예물을 지어 보내며 요셉 일가를 애굽으로 초청합니다. 바로는 기꺼이 야곱 집의 여자와 아이들을 위해서 가나안으로 수레를 보내주었습니다. 애굽에는 평지와 광야가 많았으므로 일찍이 말과 수레가 발달되었는데, 여기서 요셉 가족에게 왕실 수레 사용이 허가된 것은 그들을 귀빈으로 모신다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애굽 최고 통치자의 관대한 배려는 야곱 가족의 애굽 이주를 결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산을 운반하기 힘들면 그냥 두고 와도 좋다고 하였습니다. 당시 천민으로 여겼던 유목민 히브리 민족에게 이와 같은 호의를 베풀었던 것은 요셉의 지혜와 지식의 탁월한 통치력뿐만 아니라 평상시 공직생활이 정직하고 성실하며 충성스러웠다는 것을 대변합니다. 따라서 바로가 기뻐하였다는 것은 요셉이 바로의 완전한 신뢰와 사랑을 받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의 신복들조차 기뻐한 것은 그가 아랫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이 말은 형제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요셉을 팔았던 사건에 대해 서로 책임을 회피하며 논쟁할까 염려해서 하였던 충고입니다. 사람들은 나쁜 일이 생기면 서로 안 했다고 하고 좋은 일이 생기면 서로 자기가 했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비교적 죄가 가벼운 자들이 다른 이들을 쉽게 책망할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죽지 않고 살아있으며 더구나 애굽의 총리가 되어 아비를 초청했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들은 야곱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며 얼른 가서 요셉을 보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조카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본문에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표기된 것은 그가 아들이 없어진 것을 슬퍼했던 기간 중에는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 마음속에는 새로운 소망이 가득 차 있으므로 이러한 이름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하나님과 싸워 이김이란 승리 뜻을 내포하고, 조카도다는 말은 새롭게 솟구치는 소망과 기쁨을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어떤 나쁜 결과를 얻었을 때 사람들은 좋은 결과가 생길 것이라며 위로하기 위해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즉 재앙이 오히려 복이 되어 돌아온다라는 뜻을 가진 고사성어입니다. 전화위복이란 옛날 중국에 말 한 필만을 키우며 살아가는 가난한 가정이 있었는데 하루는 그 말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집안 사람들은 물론 이웃 사람들도 염려와 실망을 하고 있는데 며칠 뒤 그 말이 야생마 12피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뜻밖의 경사에 모두 놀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외아들이 야생마를 타다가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주인은 말이 12마리나 불어서 좋아했더니만 그것이 도리어 화를 불러 일으켰구나 하면서 탄식을 했습니다. 그때 나라의 전쟁이 발발하고 그 마을에 있는 청년들이 모두 전쟁에 끌려나가게 되었습니다. 전쟁에 나갔던 청년들 거의가 죽었으나 이 집의 아들은 다리를 저는 것 때문에 죽지 않고 집에 남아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고을에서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눈 앞만을 바라볼 때는 모두가 실패인 듯하게 보이는 것이 허다하나 그 과정들을 다 넘기고 난 후에는 비로소 우리가 목표한 방향이 보이고 그것에 무사히 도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만 하더라도 그 인생이 실패로 끝날 줄 알았지만 그 열심히 신앙생활한 결과 애굽 온 땅의 치리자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불신앙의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우연으로 돌려버리지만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본문 5절, 8절, 9절의 말씀을 통하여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거듭 고백하고 있습니다. 차가 좋고 나쁜 것은 길이 험할 때 알아보고 국민의 애국심은 국운이 기울었을 때에 알아볼 수 있는 것이며 그리스도인들의 참다운 신앙은 환난 날에 나타납니다. 요셉은 그의 지위가 감옥에 있든지 꿈을 해석하는 자리에 있든지 인간의 간악함과 배반 중에도 오늘의 극적인 순간에 있든지 그에게는 하나님의 섭리 시각으로 모든 것을 살피는 귀한 믿음이 살아 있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계획을 수행하는 것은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유대인들의 증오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살해 결의로 바울은 왕의 경비로 로마까지 복음 전도 여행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으로 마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